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동안 그려온 원단 스와치나 도식화, 일러스트 등의 패턴을 넣어보고 이 패턴을 변형하는 것까지 실습을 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사용할 패턴들은 일러스트레이터 프로그램 안에 이미 저장되어 있는 문양들이 조금 있어요. 그것들로 실습을 해볼 거고요. 본인들이 직접 그린 패턴들을 등록해서 활용할 수도 있는데 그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으로 준비하려고 하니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오늘 실습을 위해서 필요한 거는 닫힌 오브젝트로 그린 그림이면 무엇이든 가능합니다. 그동안 그려온 닫힌 오브젝트로 그린 원단 스와치나 내지는 도식화나 일러스트 중에 이렇게 닫힌 오브젝트로 그린 그림이 있다면 꺼내보세요. 거기에 패턴을 넣어서 실습을 해보고자 합니다. 저는 앞에 영상에서 그려보았던 핑킹가이 원단 스와치를 꺼내었고요. 이제 상단의 윈도우 메뉴에서 밑으로 내려가 보시면 견본이 있어요. 거기를 견본 윈도우를 클릭해 보시겠어요? 그러면 이 안에 칼라 칩도 들어있긴 하지만 여기 왼쪽 하단에 견본 라이브러리 메뉴가 있어요. 책 모양으로 된 아이콘인데요. 클릭을 해보시면 이 안에도 컬러 칩들이 들어있고 패턴에서 여기 세 가지 카테고리로 저장이 되어 있어요. 기본 그래픽 쪽으로 가보시면 선점 텍스처, 자연 쪽으로 가보시면 동물 가죽 잎, 장식으로 가보시면 bolster 패턴, 장식용 레거시. 이렇게 세 가지 카테고리로 저장이 되어 있으니까 한 번씩 클릭 클릭해서 구경해 보시고요. 일단 자연의 동물 가죽을 한번 선택해 보시겠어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창이 뜨는데 그러면 이제 다 준비가 되었고요. 넣으려는 오브젝트를 선택을 하시고 패턴을 클릭하기 전에 이 견본창의 이 끝부분에 변화가 있을 거니까 거기도 같이 확인을 해 주시겠어요? 일단 치타라고 되어 있는 문양을 한번 클릭을 해 볼게요. 그러면 오브젝트에 들어가면서 견본의 끝에 이렇게 나타나지요. 이번에는 끝에 있는 얼룩말이라고 되어 있는 애를 클릭했더니 이 견본창 끝에도 나오고 있고요. 이번에는 호랑이를 클릭을 했더니 또 이렇게 계속 여기로 쭉 이어져서 나올 건가 보네요. 그래서 혹시 이제 이 동물 가죽 창을 닫으시더라도 이 견본창 안에 남아 있으니까 혹시 변경하고 싶으면 다시 들어와서 이렇게 클릭 클릭을 하시면 되고, 혹시 이제 더 이상 얘는 쓰고 싶지 않아, 여기가 가득 찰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선택을 하시고 견본 삭제를 누르시면 yes. 그러면 이제 없어지죠. 그리고 다시 호랑이 무늬로 <laughs> 클릭을 해보았어요. 이제 패턴 변형을 해볼게요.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고요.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시면 변형이 있어요. 그 안에 크기 조절, 기울이기 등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크기 조절을 클릭해 보시겠어요? 미리 보기 항상 체크를 하시고요. 그러면 변화 상태를 여기에서 직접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미리 보기가 있으면 체크를 하시고, 크기를 일단은 50%로 확 줄일게요. 그리고 개체 변형과 패턴 변형 두 개가 다 체크되어 있는데 일단은 확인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개체도 50%로 줄은 거고 패턴도 50%로 줄은 거예요. 다시 컨트롤 Z를 할게요. 그래서 아까 원래 상태로 돌아왔고요. 다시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크기 조절에 들어오셔서 균일은 50으로 그냥 놔두고 이번에는 개체 변형은 빼고 패턴 변형만 했어요. 벌써 미리 보기를 해놨더니 패턴이 50%로 줄은 거 보이시죠? 개체 변형으로 하면 개체까지 줄은 거. 근데 패션 디자인에서는 개체 변형은 잘 안 하고요. 패턴 디자인을 하느라 패턴 변형을 체크를 많이 하니까 일단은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눌러주세요. 그래서 패턴 변형 50%로 줄여본 거고요. 이제 또 다른 변형을 하나 더 해볼게요. 이 오브젝트를 변형하겠다라고 클릭해서 선택해 주시고 마우스 우클릭에 가보시면 변형 안에서 기울이기가 있어요. 를 선택해 보시면 기울이기 각도로 또 사선의 문양을 낼 수가 있으니까 바이어스 재단, 문양이 있는 원단을 바이어스 재단 같은 거 할 때 이 기능이 유용하게 사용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도 일단 패턴 변형만 했고요. 개체 변형 한번 체크해 볼까요? 그러면 개체도 25도로 기울인 거예요. 네, 우리는 지금 문양을 디자인하는 중이니까 패턴 변형만 체크를 할게요. 그리고 확인. 네, 이렇게 패턴을 넣으시고 변형할 때에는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변형의 크기 조절이나 기울이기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원단 스와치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디자인한 도식화나 일러스트에도 패턴을 넣어보세요. 이 스와치 안에 아까 꺼내 놓았던 지브라 패턴을 넣어 보았어요. 이쪽 소매에도 지브라 패턴을 넣어 보았더니 문양이 좀 큰 느낌이 들죠? 그래서 이 패턴을 수정하겠다라고 클릭 선택을 하신 후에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 변형의 크기 조절, 그래서 미리 보기 체크를 하시고 50% 개체 변형을 하면 소매가 줄으니까 개체 변형 빼고 패턴 변형만 했더니 50 어떤가요? 마음에 드세요? <laughs> 일단은 확인을 누를게요. 그리고 보니 소매 식서가 이렇게 세로가 되기 때문에 지브라 패턴이 조금 더 기울었으면 좋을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변형을 조금 더 해야겠어요. 소매 오브젝트를 클릭을 하시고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 변형의 기울이기, 그래서 미리 보기 체크를 하시고 조금 미세하게 움직여 볼게요. 어떠신가요? 완성이 되면 확인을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일러스트레이터 프로그램 안에 저장되어 있는 패턴들이 있으니까요. 여러분들도 활용해 보세요.